복음 전하는 일에 애타했다고 그랬어요. 내가 뭐 어떤 부분에 나는 애타하는지 본문을 보면서 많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복음에 대해서 나의 마음이 그리 다 바울의 마음이 내게도 허락하심을 때로는 감사하면서 이 복음 전하는 일에 더 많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 주일 강단에서 주신 말씀 중에 복음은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냐. 우리는 너무 감사한 것이 복음의 내용으로는 문제답 속에서 복음의 내용이 문제다. 복음은 곧 문제다. 이 문제의 어두움을 빛으로, 복음은 곧 빛이다. 강단 말씀 주시면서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의 내용은 분명히 이 문제답으로 볼 수 있도록 주시어서 이 문제답이 많은 사람들에게 열려져야 된다고. 그래서 이 근본 문제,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하나님 떠난 문제, 하나님 모르는, 하나님 떠났고 하나님 모르고, 이것이 곧 죄고 우리에게 저주로 임해버리고 이걸 갖다 준 자 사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생이 시작되었고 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미 이 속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도록, 그래서 이 태어난 나에게 하나님은 이거 모든 걸 아시고, 그러면 이 속에서 하는 것이 뭐냐, 뭔 문제냐, 이게 사탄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 지옥이에요. 좀 많이 가지고 많이 잘 사는 것 같아도 지옥의 삶입니다. 그리고 이 지옥의 삶이 곧 우리에게는 뭐라고 말해요? 운명이고, 이게 여기에 말하는 저주, 여기에 빠져서 사는데 이것이 이 사탄이라는 존재 때문에 이런 내가 이렇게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몰라요. 문제 답을 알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아니 복음을 알았을 때만이 눈이 열려져요. 빛으로 감추어져서 몰라요. 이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전혀 이번 주신 숨은 재앙 감추어졌어요. 몰라요. 오직 복음으로만이 빛이 비칠 때 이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어서 죽고 부활하셔. 죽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가지고 육신은 그 돌무덤 속에 갇혀 있었지만 우리에게 이 지옥을, 내가 가야 될 지옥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다 이뤄놓으셨다. 다 이루었다. 이미 그 육신이 나와 똑같이 육신으로 오시어서 그 육신이 죽어주고 영혼이 내가 갈 지옥에 여기에 딱 예수님이 여기에 이 지옥에를 가신 거예요. 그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지옥 권세를 이겼다. 죽음을 이겼다는 게 죽고 살아난, 그 죽었다 숨이 끊어졌다가 살아난 그 일이 내게 기적이 아니라 죽어가지고 이 영혼이 예수님의 그 영혼이 이 지옥을, 내가 가야 될 지옥 거기를 이미 갔다가 빠져나오신 거예요. 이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를 무서워하는 이유, 이 지옥을 지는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는 것을 사단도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속에는 이 사탄이 무서워합니다. 벌벌 떱니다. 이걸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 이 귀한 복음, 하나님 떠난 나를 하나님 만나는 길 주인 되어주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묶여 살 수밖에 없었던 내게 해방 주시고 자유케 해주셨어요. 이 사탄과 사단이 뭔지도 모르고 도리어 사단을 섬기게 만드는 이 우리 인생을 속이는 이 사탄이라는 존재를 승리해 놓으셨어요. 권세. 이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답을 주셨어요. 근본 답, 인생의 답, 영원한 답, 후대에게 물려줘야 될 귀한 답. 이 일을 행하신 분 예수, 하신 일 그리스도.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번 주에 주신 숨은 재앙 문제, 이 사탄이 개입되지 않으면은 안 돼. 그리고 내게도 아닌 것 같은데 숨겨져 있는 이런 문제들, 그리스도 빛이 비칠 때만이 이게 드러나고 이것이 아, 복음이 아니구나 깨달아서 알 수 있을 만큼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축복입니다. 빛으로 모든 나를 진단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나의 인생의 전환점, 이번 주일 강단에 나의 인생 전환점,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이 말씀을 <coughs> 하면서 첫 번 서론 말씀 시작하시면서 어떤 사람이 계속 딸을 걱정을 계속했다. 그런데 그 걱정 속에는 딸의 흠이 자꾸 드러나더라. 간첩의 특징은 나라가 잘 되는 거 싫어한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복음을 모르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 많아요. 교회를 모르고 교회에 그 무당이 되기 전에 이제 귀신이 자꾸 괴롭히니까 내가 니한테 들어가서 너를 주인 삼겠다. 그래서 무당들은 사탄이 이 귀신들이 주인 삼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주인 내가 나한테 들어가겠다, 허락해라. 그 허락을 해야 귀신도 들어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거 어떻게 귀신 좀 띄워보려고 교회를 나와서 다 합니다. 교회에 나와 그 무당 되기 직전에 나 교회 가봤다, 무당들 치고 교회 가봤다 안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뭐 10명 중 8, 9은 거의 교회에 가봐요. 왜? 자기를 괴롭히던 그 귀신을 띄워보려고 교회에 다니거든. 별거 다 합니다. 성가대도 열심히 하고 교회 교사들도 해보고 다 해보는데 안 돼요. 왜? 복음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알아야 돼요. 복음을 모르면은 교회에 그렇게 다녀. 그래서 결국 안 돼서 내가 이 신내림 굿을 받았다. 거의 무당들이 그래서 안 해본 것이 없어요. 무당들. 왜 이 사탄, 쫄개들, 귀신들 요것들이 이미 그 사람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괴롭히거든요. 들어보면은 참 안쓰러울 만큼. 근데 그걸 몰라요. 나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기 전에는 이미 교회는 다녔는데 하나님은 믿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뭔지 잘 몰랐어요. 이 그리스도가 뭔지를 모르고 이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아주 우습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건 우스워 내가 업신여길 존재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려워할 존재도 아니에요.
왜 그리스도가 이미 해놓으셨기 때문에 이 복음에 해놓으신 것을 딱 알게 될 경우는 이게 별거 아닌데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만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되는데 잘 모르고 있어요. 왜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후대에게 이 복음의 내용을 계속 전달을 해주고, 그래서 그 받아들이면 이제는 그 속에 빛으로 이런 모든 인생이 시작이 빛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렘넌트들한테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 바울과 다른 사람의 차이점은 복음을 증거하고 안 되는 것에 애타했다. 복음은 빛이기 때문에 흑암은 반드시 물러간다. 이렇게 말씀을 서론에서 하셨는데 마게도냐로 와서 도우라. 지금 이제 이렇게 환상 중에 밤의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우리를 와서 도우라 이렇게 했는데 이것이 성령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바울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라. 지금 내게 길이 막히고 오직 전도에 신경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길이 막히고 이럴 때는 정말 성령이 뭘 원하시는지 이 본문을 보면서 많이 잘 나가는 것이 복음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것이 내가 지금 인도함을 잘 받는 거다. 이게 이제 이 사도행전 16장 지금 이 바울의 전도를 보면서 참 많은 부분을 깨닫게 되고 이러면서 기도의 그 하나님의 원하시는 기도를 찾게 되고 지금 우리에게 나의 하나님의 축복의 전환점, 하나님이 내게 지금 어떤 복을 주시는가, 축복의 전환점, 바뀌는 거, 내 축복의 전환점을 찾는 거, 이게 지금 현재 내 상황과 지금 일어난 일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를 찾아내는 것이 나에게 축복의 전환점이 되고, 두 번째로 주셨던 말씀은 내가 지금 어떤 일들 속에 절망하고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위에서 내리는 진짜 능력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체험되어지는 그런 전환점이에요.
체험하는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것을 붙들고 있을 때 내게 지금 어려운 상황과 관계없이 길 막힌 것과는 관계없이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전환점이 되어지기를 이번 강단을 통해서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세 번째로 주셨던 말씀은 하나님의 더 큰 확실한 미래를 놓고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는 시간표. 미래를 놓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는 전환점. 지금 우리에게 캠프 중에 있는데 모든 것들이 이 캠프 때 벌어지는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닌가 한 번쯤 기도로 질문해 보면서 같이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찾아가는 것이 성령의 인도받는 바울의 전도팀들처럼 지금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결론으로 주셨던 말씀이 우리에게 내 평생에 그 교회 살리는 다민족 그 교회 안에 그 망대를 세우라. 후대 살리는 망대를 세워라. 나의 망대, 나의 보고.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얼만큼 여기에 그런 말은 깊은 기도를 했다 말은 없는데 얼마나 밤에 환상이 보일 만큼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내 인생에도 굉장한 이 드로아의 밤이 되어지게 이렇게 결론을 잘 마지막 말씀을 마치시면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내 인생이 드로아의 밤이 되어지게 그 뭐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얼만큼 환상이 보일 만큼. 그래서 지금 뭐 이런 환상이다 아니라 정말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시는 그 일에 쓰임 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내가 그 자리에 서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바울이 봤던 드로아의 밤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아가고 인도함 받는 귀한 그 순간순간마다 드로아의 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시는 그 일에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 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